리님, 멘토님, 직장 내 따돌림, 에, 직장 상사의 가스라이팅으로 화가 나고 괴로워하는 사람에게 부처님 법문 중 두 번째 화살 비유를 들며 화를 내며 고통을 주는 사람에게 집착하는 건 어리석다고 조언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당함에 대한 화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스스로에게 두 번째 화살을 쏘는 것인지 헷갈립니다. 어... 우선 얘기를 들어봐야죠. 그, 그러니까 내가 내려놓을 게 있고 뭔가 들어보고 아니 이건 이건 계속 그 방치하면 안 되겠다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건 또 해결해야죠. 음. 석가모니께서는 무조건 다 내, 뭐 화든 뭐든 간에 내려놓으라는 그런 고의 고의 해결이. 그러니까 일절 열반 열반 말고는 다 부정하시는 거니까 어떤 것도 다 내려놔라 이렇게. 음. 그게 고, 골 해결하는데 무슨 도움이 되느냐. 화를 내고 있는 게. 내려놔라. 내려놓고 떠나라. 열반으로. 오온, 오온 아니냐? 오온. 그것도 화도 오온. 예. 색수상 행식이니까 수, 뭐 느낌, 뭐 이렇게 감정, 감정 쪽이겠네요. 그거 싫어요. 떠나라. 그러면 그 고가 사라진다. 진짜 내려놔봤더니 고가 사라졌어요. <laughs> 예, 그 당시엔 그렇게 가르치셨는데 대승 와서는 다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결, 직장 내 문제 그렇게 해결될 리가 없고, 예, 그건 숲, 숲속에 들어가서 석가모니처럼 출가하시고 같이 그 속에 있을 때 화가 올라옵니다. 낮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시, 그 탁발에서 먹는 음식 가지고 동료와 싸웠습니다. 그때라고 화가 안 날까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 괴로우냐? 어, 그럼 고가 다시 일어날 텐데 그걸로 인해서 그럼 화는 오온인데 계속 붙잡고 있을, 있을 것이냐? 오온은 싫어야 떠나라고 내가 가르치지 않았느냐? 싫어야 떠나봐라. 그러면은 오온이 예, 어, 그, 그칠 거고 너는 열반에 도달할 거다. 그랬더니 진짜 고가 끊어진 거예요. 그러지만은 내가 대승 와서 그분들은 열반에 들어서 해탈을 해버리려고 먹지, 이번 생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는 안 오려고 하시는 분들이라 그런 수행이 가능합니다만은 어, 이미 그 반야심경에서 오온이 개공이다. 오온과 공성은 참나는 하나로 돌아간다. 윤회가 안 끊어진다. 공이 있으면 오온이 있고 오온이 있으면 공이 있는 거다. 그래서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계속 윤회한다면은 우리는 육바라밀을 배워가지고 우주의 법칙을 배워서 현상계를 컨트롤해야 된다. 내가 경영을 해나가야 된다. 이게 대승의 가르침이었죠. 그러니까는 이제 석가모니하고는 다르게 대처해야죠. 소승 때하고. 이분들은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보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고 말고 그런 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내려놔라. 어. 그런데 나는 또 저 사람하고 또 만날지도 모르니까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처할까? 그리고 내가 당한 일이 지금 이렇게 억울, 내, 그냥 그 잠깐의 억울함 정도, 상사가 좀 약간 과민해서 아니면 좀 치우쳐가지고 잠깐 이렇게 그렇게 한 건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나를 지금 따돌리고 말하자면 가스라이팅하고 이렇게 왕따를 시키면서 예, 괴롭힘, 예, 나름 그렇게 이렇게 어, 그, 그런 상태에 들어간 건지. 그러면은 요새 다 퇴치하는 법이 있잖아요. 어. 처음엔 참아보다가 어떤 한계를 넘어서면 직장 다니기 힘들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뭐 직장 내에 어떤 뭐 그런 뭐 이렇게 어 고충을 뭐 이렇게 어떻게 해결해주는 그런 데가 센터 가서라든지 문의도 하고 어 이런 부당한 대우가 또 어떻게 그 해결하는지, 그리고 아니면 상사하고 또 이렇게 어 그런 부분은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뭐 부탁을 해야 될 부분인지 양심 분석을 해보셔야죠. 그냥 더, 더 이렇게 내가 집착해서 이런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상대가 분명히 잘못하고 있는 거라면 내가, 내가 잘못해서 잔소리 들은 거하고 다릅니다. 지속적으로 잘못이 없는데 상대가 나를 괴롭히듯이 따돌리듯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어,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라면은 그건 반드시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어, 고용, 고용청이든 뭐, 그, 뭐 그 어디라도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해결을 봐야 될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안 그러면 회사를 더 그 참다가는 화병으로 쓸 수도 있고 회사를 더 다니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절대 방치하지 마세요. 어, 쉽지는 않죠. 어, 우리 그 아시아 특히 이쪽에서 그 회사 분위기상 예. 뭐 한 번 직장을 잃으면은 또 이렇게 이직이라는 게 또 쉬운 것도 아니고 업계에 또 소문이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고려하시되 어, 그냥 그렇게 방치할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석가모니 때 방식을 그분들은 출가자잖아요. 출가 위주의 해답이지 이런 어, 그 현상계에서 수행을 같이 하는 그 분들한테 하는 해답은 예, 그렇게 많이 어, 또, 또 다르다고 봅니다. 음, 출가자끼리 서로 양보해라. 서로 그 음식 가지고 싸우느냐 좀 내려놔라 한쪽이 뭐 이럴 수는 있겠죠. 출, 출가자들끼리. 그런데 회사는 하루 이틀 일하고 말 게 아닙니다. 예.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자꾸 내가 받아주다 보면은 더 강해지고 더 세집니다. 어, 만만하네. 자꾸 이렇게. 어. 그러잖아요. 괴롭히는 사람을 더 괴롭, 괴롭혀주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 그 에고의 못된 속성이라는 게. 좀 센 놈, 센 사람한테는 말도 못해요. <laughs> 상사들도 뭐 좀 센 놈 있잖아요. 직장 내에서. 이렇게 말, 말 대꾸하고 받아치고 이렇게 하면은 어, 잘 못 건듭니다. 자기들도. 만만하니까 건드는 거예요. 자꾸.